나 너 하는 거 볼 거야.
근데 할 게 없어. 그냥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요. 햄하고 계란 사이에 넣고 그냥 샌드위치 그거 그냥 가져가고 저는 매일 그렇게 먹는 게 제일 좋아요.
어, 그래. 그냥 인형 같은 아이가 왔다 갔다 움직이면서 뭘 하니까는 신기하구만.
<laughs> 사실 바르는 거 이렇게 다 갖고 왔어, 내 집에서.
나는 버터 많이 발라줘.
아, 그럼요, 그럼요. 아, 그럼요, 그럼요. 언니 건 특별히 버터를 많이.
<laughs> 네가 첫날에는 막 up되고 막 이렇게 활발하게 막 이렇게 뭐 막 하는 것 같고 하려고 했고 그랬는데.
파도 <laughs> 노래하시다. 아, 언니!
알았어, 알았어.
지금 저 노란 것도 내가 붙여서 이걸 빼야 되나 어떻게? <laughs> 내가 그랬네.
어, 그랬니?
똥손이 이리 와. 여기다가 다는 건 하겠지. 똥손이 이리 와. 여기다가 다는 건 하겠지. 우리 똥손이 언니 이쁘니? <laughs>
잘 나오는 것 같아. 그래서 어,
근데 솔직히 언니 이런 게 다 불편해요. 솔직히 저도. 근데 이런 걸 맨날 아, 내 스타일이야, 내 스타일 아니야 이러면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어디 갔을 때 적응을 잘하고 또 거기에 있는 것을 가지고 최대한 극대화하면서 뭔가 하는 것들을 제가 노력 중이에요.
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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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지금 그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
아이고. 네가 어떻게 살았는지 다 아는데 이렇게 털털하게 이렇게 다 적응하면서 하는 게 너무 예뻐 보여.
네. 예, 그래서 뭐든지 마음을 고쳐 먹어야겠더라고.
응,
<laughs> 내가 안 고쳐 먹으니까 항상 그걸로 인해서 사실 많이 힘들더라고요.
어, 어. 아이고.
맨날 뭐 공주같이 살 수 있나요? 근데 그렇게 적응하는 것들이 이렇게 많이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서 제가 이 같이 삽시다를 통해서 그냥 리얼하게 좀 편안하게 하고 싶다.
응.
그리고 좋아하는 언니들이 있으니까 사실 경계를 안 하게 되니까 내가 더 편한 것 같아.
그러니까.
네.
응. 아우, 저렇게 재주도 있고 저런 거 이렇게 막 펼치고 사랑 베풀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고 이러는데 그냥 여기에서 우리를 해주려고 이렇게 하는 게 아, 안쓰러워 보였어. 계속 밑바닥은 그냥 짠했어요. 근데 너는 잘 될 거야. 잘 될 거야.
<laughs>
언니, 원숙 언니, 정희야? 배추 뽑아왔어.
배추?
이거 좀 날라야 돼.
어디야? 어디?
어머! 야!
Oh my God!
애썼다, 혜은아.
아유.
어머, 세상에.